Bonjour tout le monde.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기초회화 이 탄의 Jini입니다. 자, 여러분 프랑스어 기초회화 이 탄 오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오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일 탄 강의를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테고 새롭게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강의를 어떤 분들이 수강하면 좋은지부터 얘기해 봅시다. 자, 당연히 기초회화 일 탄을 수강하신 분들이 들으시면 좋겠죠. 왜냐하면 이 탄 같은 경우에는 기초회화 일 탄에서 이미 다뤘던 표현들을 기반으로 더 추가적인 표현들을 추가해서 음, 내용들을 만들어가는 과정도 있고, 그 다음에 일 탄에서 저와 함께 호흡하셨던 분들은 이 탄에 넘어와서도 좀 더 수월하게 호흡하실 수 있으니까 강의 듣는 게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 실생활에 유용한 프랑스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 이 강의는 쓸데없는 표현들을 막 가르쳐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실생활에서 정말 얘기하고 싶은 표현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표현들, 그런 표현들로만 구성을 해서 여러분들이 듣기 좋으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말하기와 듣기를 한 번에 잡고 싶으신 분들, 자, 이 강의는 말하는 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우리가 회화 강의를 왜 듣나요? 대화하기 위해서 듣죠. 대화하려면 말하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들려야지 그걸 듣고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듣기와 말하기가 동시에 가능해야 하는데 이 강의 같은 경우에는 원어민 듣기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듣기 실력도 향상할 수 있고 그리고 말하기 실력도 같이 향상할 수 있는 그런 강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학원이나 과외받을 시간이 없으신 분들, 자, 이 강의는 정해진 시간이 있는 게 아니니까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아무 때나 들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강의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도 같이 살펴볼게요. 강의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표현, 시제, 그리고 구조를 활용한 생활 맞춤형 대화 스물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걔 완전 내 스타일이야. 나는 배우가 되고 싶었어. 너에게 할 말이 있어서 왔어. 이런 표현들과 같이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얘기하는, 그리고 마-, 얘기하고 싶어하는 그런 표현들로 구성된, 어, 디알로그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또 뭐가 추가가 되어 있냐? 배운 내용을 중간중간 체크할 수 있는 중간평가가 삼 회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즉, 복습 강의가 추가가 되어 있다는 건데, 이제 처음부터 강의만 계속 새로운 걸 배우면은 이전에 배웠던 것들을 어느 순간 까먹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강의는 중간중간 중간평가가 있어서 이만큼 들었던 거를 한번 중간에 정리하고 그 다음 또 요만큼 들었던 거 정리하고 복습하고 넘어가는 시간이 있어서 중간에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 상기하기가 좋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총 본 강의는 스물다섯 가지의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강의들을 듣기 위한 문법적인 지식들을 조금씩 배우는 준비 강의가 세 강의가 추가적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스물여덟 가지 강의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그럼 디테일하게 하나의 강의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봅시다. 자, 먼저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introduction, 프랑스가 궁금해에서는 프랑스의 문화라든지 프랑스어 단어라든지 표현 이런 것들을 제가 살짝씩 전달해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 일 탄과 마찬가지로 미션, 미션이 주어지게 되는데 이번에는 미션이 어떻게 주어지게 되냐? 자, 각각의 문장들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문장들은 강의가 끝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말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어, 이렇게 각각의 표현, 우리가 그날 배울 미션에 해당하는 표현들 그리고 단어들을 배워서 문장으로 만들어서 어, 미션까지 우리가 미션을 말하게 되는 그런 강의를 듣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dialogue를 들어보고 옵니다. dialogue를 들을 때는 우리가 스크립트를 보지 않고 그냥 한국말로 되어 있는 걸 보고 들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제가 앞서 들었던 dialogue를 한 문장씩 읽어드리고 그리고 설명을 한 뒤에 같이 한번 읽어보는 시간도 가질 겁니다. 그 다음 이러고 끝이 아니라 n'oubliez pas 마무리 다지기 단계에서는 오늘 배웠던 각각의 미션들에 해당하는 표현들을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한 번 더 오늘 배웠던 표현들 상기시키시라고 어, dialogue를 들어보는 시간을 한 번 더 갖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잘 구성된 강의를 듣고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그날의 표현들을 super 완벽하게 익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잘 구성된 강의를 이제 다음 시간부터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강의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À la prochaine!